743번 태연이.
이거를 일단은 이거 둘레 이용하면은 x 플러스 y 플러스 6 플러스 2는 24.
누가 x인데?
아, AB를 x라 하고
AB를 x라고 하고 BC를 y라고 한 다음에 둘레라는 걸 이용하겠대.
BC를 y라.
그럼 x 더하기 y 더하기 6 더하기 2를 하면 24란 얘기죠.
근데 저게 빗변의 길이가 빗변이 같기 때문에 저거 제곱식 해가지고
그쵸. 그치. 여기도 직각이고 여기도 직각이기 때문에 이 직각의 빗변과 이 직각의 빗변이 같은 겁니다. 맞지? 그러면 또 무슨 식을 세울 수 있어? x제곱 더하기 4라는 것과 y제곱 더하기 36이라는 이 두 식이 같다는 걸 알 수 있고, 여기다가 갈매기를 그리는 순간 문자 두 개, 식 두 개.
연립.
이해되겠어? 더해? 괜찮지?